찬양하세 내 죄 위하여 죽으신 사랑 경배하세 다시 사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윤 목사입니다. 오늘 한절설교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그럼 한절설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마지막 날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하신 후에 인간을 맞이하셨습니다. 인간을 처음 만드신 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께서는 동물을 창조하신 후에는 생육, 번성, 충만 이 세 가지만을 말씀하셨지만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는 정복하라, 다스리라는 말씀을 더 하셨습니다. 인간을 만드시고 처음 명령하신 말씀이신 것이죠. 그렇다면 인간에게 말씀하신 정복하라, 다스리라는 의미는 정확하게 무엇일까요? 정복하라의 원어는 카바쉬입니다. 카바쉬의 뜻은 정복하다, 지배하다, 속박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세상을 지배하라는 의미인 것이죠. 즉, 이 땅을 지배하며 삶의 터전으로 삼으라는 명령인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다스리라 말씀하십니다. 다스리라는 원어는 라다입니다. 이 뜻 역시 지배하다, 치리하다, 거느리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이 땅을 치리하고 지배하며 다스리기를 원하시죠. 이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들기로 계획하신 때부터 생각하신 일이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다스리게 하자. 우리가 인간을 만들고 인간이 이 땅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렇게 계획하시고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것이죠. 고로 우리 인간에게는 어떠한 권위가 있습니까? 우리 인간은 어떠한 존재입니까? 다른 피조물을 다스릴 권한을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존재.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정체성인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존귀한 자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지배할 수 있는 권위를 부여받은 자, 하나님께로부터 친히 권세를 부여받은 자, 바로 여러분입니다. 고로 여러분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권위 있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권위를 부여받은 자이기 때문이죠. 군 시절 후임이 한 명 입대를 했습니다.
이 후임은 군대를 적응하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는 후임이었습니다. 남들보다 조금 느리고 조금 더뎠습니다. 그래서 이등병 시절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도 한 달이 지나고 세 달이 지나고 반년이 지나자 고참이 되었고요. 후임이 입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여전히 이등병 때와 같은 생활을 하였습니다. 자신의 후임에게 제대로 이야기하지 못하고 작업을 할 때도 진두지휘를 하지 못했습니다. 훈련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 권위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친구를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는 고참이야. 작업하고 훈련할 때 후임에게 네가 명령하고 지시해야 해. 그 친구가 후임에게 지시할 수 있고 명령할 수 있는 권위는 어디로부터 온 것입니까? 바로 나라에서부터 부여된 것이죠. 그 친구는 이미 권위를 부여받은 사람입니다. 그 친구는 자신의 후임을 바르게 다스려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죠. 고참이 명령하고 진두지휘하지 않으면 후임들은 무엇을 할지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그 부대는 필패하고 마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땅을 다스릴 권위가 있습니다. 이 권위는 누구로부터 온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우리는 이 권위를 사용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 권위를 부여받았다고 해서 자연을 마음대로 훼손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진 왕은 나라를 바르게 다스리듯이 백성들을 풍요하게 해주듯이 좋은 고참은 후임이 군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다스리듯이 우리 또한 자연을 바르게 다스리고 통치해야 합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자연을 파괴하는 일을 합니다. 그 결과 여러 가지 문제들로 우리는 고통받습니다. 여러 가지 질병으로 또 환경으로 고통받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이 권위를 바르게 사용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죠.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이 땅을 정복하고 바르게 다스릴 권위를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말이죠. 또한 이 땅을 바르게 다스리고 정복할 의무가 여러분에게는 있습니다. 권위 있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며 이 찬양이 생각났습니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이 땅을 다스리며 정복하라고 이야기하실 만큼 하나님의 사랑은 산과 바다에 넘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누리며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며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십시오.